Kiss for you.
땡겨로 길들이면 되나요? 아, BJ 땡겨로 예, 귓말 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코코님 잠깐 진챠우 좀만 잡아볼게요. 팬더가 나 들고 있다고 사까 쓰고 있다던데? 팬더가? 오행기 4번. 그 다음에 페르난데스를 6번. 오행기가 4번이지. 오, 내가 어우씨 깜짝이야. 굉네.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오.
그 다음에 봉황비조 4번.
가깝게
부대 지정이 안 돼서. 자, 죽여놓고. 지금 소물 터졌지. 빨리빨리빨리 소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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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물. 그렇지. 자, 이제 시호충장 가자. 시호충장 가자. 소환목도 소환해놓고. 화염갑주 걸었지. 아, 이거 보스몹 딜은 아니야. 예, 이거 보스몹 딜은 아닌 것 같아. 너무 약한데? 보스몹 딜은? 아, 그래 약한 편은 아닌가? 이 정도면? 너무 그렇게 많이 약한 편은 아니다. 가능은 한데. 근데 거북차가 개조 거북차 이런 게 낫지. 개조 봉황비조나. 봉황비조를 한번 더 비교해볼게 그러면. 개봉비가 낫지.
나는 전장에 핀 양귀비와
얘는 모리사냥용이야. 모리사냥용 여러분들. 온 김에 인면조 잡아보자고. 알겠습니다. 개봉비랑 한번 비교해보고. 개봉비가 훨씬 낫지 이거는. 지금 엘베 타고 가고 있다고. 코코님 천천히 오세요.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인정받지 못할 것이오.
기린으로 녹여놓고. 오케이 됐어. 자, 페르난데스로. 뭐야, 안 죽은 애 있네.
자랑.
개봉비 또 숨을 터졌냐? 자, 개봉비 딜 시작하자. 안 들어갔니? 아, 역시 개봉비. 확실히 이건 개봉비 훨씬 낫네요. 그죠? 그래, 딜 레벨은 비슷하고 템도 똑같기 때문에 개봉비가 확실히 단일 딜 면에서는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고, 시호충장이 공중몹 사냥할 때, 이제 몰이 사냥할 때는 시호충장이 월등한 것 같습니다. 훨씬 낫지.
아, 반갑습니다. 에코 어서와. 대주주. 양코님 반갑고. 무한 팬더 패치됐냐고. 그거 패치됐다고 하더라고. 자, 인면조 한번 더 잡아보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뭐 잡으러 가자 그랬지? 아, 비사 잡으러 가자 그랬지. 근데 코코님이 지금 뭐 때문에 오시는 거야, 여기? 뭐 때문에 오신다 그랬지? 코코님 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할 거 다 해가지고. 비사 한번 가볼게. 인면조 잡는 거? 알았어. 인면조. 마룡? 아니, 근데 뭐 진짜 잡았는데 마룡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지금 개봉비가 확실히 우위라는 게 보이니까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응.
活动一下筋骨吧。
자, 지금 딜이 들어가는데 내가 이거 잘못 쏴서 그런가? 그럼 범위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넓진 않네, 또. 아이고, 시호중이 죽었다. 얘네 복명은 왜 이렇게 세냐?
活动一下筋骨吧。
한 부대만 잡아볼까? 시호 주박 아니냐고. 또 픽스 됐어요. 허영갑주로. <clears throat> 은면조 은근히 단단하다고? 그러네. 아이씨, 또 두 때문이야, 짜증나게. 구멍 있냐고? 근데 공중몹은 버그 있어가지고 항상 그 빵꾸난 데 있잖아. 시호는 범위 원래대로 해야 될 듯 하다고?
想打我， 我的努力吧。
한번 다시. 근데 단단하긴 하다, 인면조 진짜. 어때? 지금 시호충장 원래 키워보신 분들 계시잖아요. 이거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지금 현재 레벨이 204렙밖에 안 된다는 거 감안을 해주셔야 돼. 관이라고? 아, 진짜? 별로야? 시호충장? 에헤, 이거 뭐 풀수라셋 한번 껴보긴 해야지. 나중에 껴볼 때까지 한번 키워는 보는데. 반자사 용도로 쓰라고? 하, 아무래도 다음 패치를 기다려야 되나 봅니다. 우리가 저기 다음 각성 장수들을 기다려야 되나 보다. 지금 거의 이 정도면은 상향을 많이 시켰다고 보는 게 맞는데, 그래도 평가가 저렇다면 사실 뭐 맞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생각이네요. 시호충장 한방 한방 이제 대포 데미지에다가 범위가 매력적인 장수라서 좀 안 좋은 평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뭐 요 정도면은 맞출 사람은 없건 많건 간에 게임사랑 뭐 유저들이랑 지금 한 4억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개조장수, 저기 각성장수 한 마리 맞출 때마다 뭐 우리 입맛에 무조건 맞출 수는 없어. 그러면 안 돼. 아, 코코님 알겠습니다. 패치했냐고? 패치했는데 에헤이 참 좀 안타깝네요. 시호충장이 좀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주류 장수로 거듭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레벨 204에다가 그래도 뭐 민첩이 2000이 넘는 와중에도 만약에 이 정도면 기존에 있던 시호충장이랑 뭐 별 차이는 없다. 아니면 기존에 있던 시호충장이 오히려 나는 난 것 같다. 지금 시호충장 많이 키워보신 분들이 그렇게들 말씀들을 하시니까 충분히 좋아 보인다고? 또 의견이 또 갈리네? 괜찮아 보여? 괜찮다고? 지상공격 가능하면 쓸만할 것 같다고? 약간의 딜 상향이 필요해 보인다고? 딜 조금 더 올라가야 돼. 속도만 빠른 것 같다고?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지금 보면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의견을 주는 거야. 우리가 테스터들인 거야 지금. 너무 약하다고? 시호가 강하다고? 좀 어중간해 보인다고? 그러니까 안 맞출 거라는 거 아니야 결국은. 결론은 그거 아닙니까? 나는 그냥 2차 쓰지 이거 굳이 안 만들 것 같다. 딜 상향보다 범위를 각성정 시호만큼 키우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범위 자체를 상향시키는 게 나을 수 있다고? 그리고 인면조가 절대 약한 몹이 아니라고? 각성에 이 정도면은 의견들이 지금 굉장히 분분한데 안 맞춘다고? 어우 쉣. 지금 인면조가 굉장히 좀 강력한 몬스터다. 원래 공중사냥할 때 많이들 이렇게 뭐 쉽게 쉽게 잡을 수 없는 몬스터다, 그런 말씀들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의 상향이 필요하다고? 아니 그러면 기존에 시호 쓰시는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내 시호 충장 좀 많이 키워봤다 그러신 분들. 대시랑 어떻게 지금 이대로면 맞출래?
이대로 맞출 거야? 지금 현재 이대로 픽스되면? 어우씨. 인면조 세다. 데미지도 그렇고. 큐어님? 어우씨, 너무 센데. 저기서 범위를 좀 더 늘려주면 쓴다고? 좀 더 생각 좀 해본다고? 알았어. 이따 비사까지 한번 가볼게요. 안 하고 만다고?